여러분, 최초 인식과 측정을 다른 말로 취득이라고 해요. 똑같은 말이야. 우리 자산이니까 최초에 인식할 때는 취득했을 때 인식할 거 아니야. 그리고 금액을 취득했을 때 결정하는 걸 최초 측정이라고 한다고. 그럼 최초 측정은 취득 원가를 얼마로 결정하느냐, 그걸 결정하는 거야. 이, 이 유형자산에서는 왜 취득 원가가 중요해요? 제가 지금 방금 말씀, 말씀드렸는데 자산은 언젠가 비용 처리되기 때문에 유형자산은 감가상각비를 통해서 비용 처리가 돼요. 그래서 내 구입 가격이 일억이면 일억 갖다가 오 년 동안 비용 처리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지. 자산을 취득할 때까지 불가피하게 발생한 비용이 있으면 그것도 자산 처리했다가 감가상각을 통해서 비용 처리해야 돼. 그러니까 감가상각의 기초 자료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유형자산의 최초 취득 원가가 먼저 나와 있어요. 자, 일단 요 말이 있어요. 요거는 되게 중요해요. 유형자산의 최초 취득 원가는 내가 지급한 금액으로 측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내가 지급한 금액을 뭐라고 하냐면 원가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원가. 내가 취득 시점에 낸 금액을 원가라고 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급한, 지급할 대가의 그 시점에 시장 가격, 공정가치를 얘기해요. 제가 이제 앞으로 에프브이라는 말 많이 쓸 텐데 에프브이는 뭐라고? Fair value, 공정가치야. 응. 지급할 대가의 공정가치. 그러니까 최초에 인식할 때는요, 내가 지급한 금액으로 그냥 측정하면 돼요. 건물 이십억에 샀으면 이십억, 네. 건물 십억에 샀으면 십억. 네. 근데 이럴 수 있어. 네. 내가 아파트가 이십억짜리인데 십억에 주고 산 거야. 그러면 건물 지금 아파트의 공정가치가 얼마라고? 이십억. 근데 현금 얼마 줬다고? 십억. 네. 그래도 최초에 인식할 대가는 지급할 대가의 공정가치야. 알겠죠? 지금 판다면 이십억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럼 나머지 십억은? 나머지 십억은 내가 공짜로 받은 거랑 똑같죠? 그때 못 쓴다 그랬어. 자산 수중이 십억 요렇게 분개를 해야 돼요. 항상 최초 인식 시점에 공정가치로 측정을 해야 됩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 자산은 최초 인식할 때 항상 최초 인식 시점에 공정가치로 측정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문장으로 몇 번 출제됐으니까 밑줄 쳐주고 갈게요. 자, 유형자산, 아, 재무상태표에 인식하는 유형자산은 칠 다시 팔 페이지. 재무상태표에 인식하는 유형자산은 원가로 측정한다. 원가에다 동그라미. 그리고 원가는 자산을 취득하기 위해서 자산의 취득 시점이나 건설 시점에서 지급한 현금 또는 현금성 자산이나 제공한 기타 대가의 공정가치를 말한다. 공정가치에다 꼭 동그라미 쳐놓고 그 시점에 공정가치를 얘기해요.